여러분, 건강이 재산이란 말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죠? 정말로 재산이 맞을까요? 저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문학 청년입니다. 이제 오늘은 제 일상을 한번 공개해 드리려고 네, 이 자리에 오게 됐는데요. 이제 제 일상 속의 인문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앞으로 영상을 찍어 볼 거예요. 그래서 제 일상에서는 가장 빼먹을 수 없는 종목 중에 하나인 바로 이 운동. 네, 운동이 우리 정신과 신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걸 또 과학적으로, 인문학적으로 풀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려볼 겁니다. 근데 우선 운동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럼 함께 가실까요?
열셋, 두 번 남았습니다. 넷. 천천히 무게 맞추는 게 중요해요. 내려갈 때 강하게 올리기. 둘, 셋, 두 번 더, 넷, 더 내리며 아홉, 더 내리며 열, 넷, 다섯, 됐습니다. 넷, 일곱, 여덟, 셋, 더, 넷, 힘.
자, 여러분 이제 운동이 끝났습니다. 우선 제 일상 중인 하나인 네, 운동하는 모습을 좀 카메라로 담아봤는데 좀 어떠신가요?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끄럽기도 하고 어, 약간 어색한 감도 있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운동에 대해서 충만하고 몰입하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운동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도 운동의 효과에 대해서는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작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 제가 거의 공부도 손을 놨고 일상생활에서 뭔가 활력을 얻으면서 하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거의 폐인처럼 지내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한 가지 놓지 않고 있었던 거는 바로 운동이었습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꾸준하게 저는 운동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해왔어요. 운동에 대한 가치관이 바로 서게 되었습니다. 그 가치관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몸이 건강할 때는 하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돈도 많이 벌고 싶고 그리고 뭐 사업을 하고 싶다던가 아니면 회사에서 승진을 하고 싶다던가 뭐 본인만의 꿈, 목표가 있을 거고 친구들과 잘 지내기도 하고 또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우리 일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죠. 하지만 이 모든 일상은 우리의 몸이 건강하다는 전제 하에 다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몸이 건강한 사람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정말 많지만 정작 몸이 정말 아픈 사람은 바라는 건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네, 바로 건강이죠. 몸이 아픈 사람은 내 자신의 이 육체가 건강해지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의 정신과 이 육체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단편적으로 몸이 아프면 정신도 같이 아픕니다. 이제 작년 저희 아버지를 되돌아보면은 이제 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거든요. 그 판정을 듣자마자 아버지의 정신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네, 일상생활을 할 수 없고 일반인의 정신 건강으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었죠. 나의 육체가 나의 정신을 갉아먹은 겁니다. 누구나 그럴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나의 정신이 피폐해진다면 나의 육체 또한 같이 병들어갑니다. 올해 초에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몸이 심하게 아팠어요. 네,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이겠죠. A형 독감에 걸려서 새벽에 혼자 택시 타고 응급실에 가서 해열제 링거를 맞았어요. 근데 보통 예전부터 독감은 이제 해열제 링거를 맞으면 웬만해서는 열이 다 떨어지거든요. 근데 해열제 링거를 맞아도 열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때 열이 한 삼십구 도, 사십 도까지 올랐으니까요. 정말 이 이상으로 열이 오르면은 우리의 뇌세포가 파괴된다고 그렇게 의사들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신건강에 문제가 되는 것들, 극심한 스트레스, 이러한 요소는 우리의 몸을 점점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육체와 정신 건강을 같이 챙겨야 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운동이죠. 운동은 비단 나의 육체뿐만 아니라 나의 정신 건강까지 잘 챙겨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저는 작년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부터 할머니가 돌아가신 올해 그 이후까지 아팠던 기간을 제외하고는 운동을 한 번도 빼먹지 않고 꾸준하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운동은 우리의 뇌에 직접적으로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그걸 우리 뇌과학이라고 하죠. 뇌과학적인 면에서 운동이 실질적으로 우리의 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이제 차근차근 알아볼 텐데요. 음, 우선 제가 겪은 걸 먼저 말씀드리자면, 힘든 웨이트 운동을 하고 나면은 잠깐 동안 그 쉬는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쉬는 시간 동안 사람의 정신이 멍해져요. 네, 그냥 어느 한 구석을 딱 그냥 초점 잃은 눈으로 쳐다보면서 그냥 말 그대로 멍 때리는 거죠. 네, 멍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 짧은 쉬는 시간에. 근데 이 멍 때리는 행위가 여러분의 뇌에 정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속히 이야기하는 멍 때린다는 행위는 그냥 넋을 놓고 무언가를 바라보다 그냥 정신이 나가 있다. 다들 그렇게 표현하고 얼빠진 사람처럼 취급을 하지만 사실 그건 우리 뇌에 휴식을 주는 행위입니다. 멍 때리는 건 뇌의 과도한 활동을 멈추고 이제 잠시 동안 쉬는 시간을 주는 뇌의 default mode network를 활성화시켜서 잠깐의 쉬는 시간을 갖고 집중력과 창의력을 올려주며 우리의 머릿속에 가득 차 있는 생각과 정보를 정리하는 그런 쉬는 시간인 겁니다. 하지만 멍 때리는 행위를 너무 과하게 하면 뇌세포가 망가지니까 의사들이 이야기하기로 하루에 십오 분 정도가 적정 시간이라고는 하네요. 다시 운동 이야기로 넘어와서 운동을 하게 된다면 우리의 뇌의 혈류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뇌의 산소 공급이 훨씬 빨라지는 거죠. 뇌로 가는 산소 호흡이 훨씬 더 증가하게 됩니다. 약 삼십 퍼센트 더 증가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뇌세포가 훨씬 더 활성화됩니다. 두 번째로는 뇌에 있는 신경세포를 생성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우리의 뇌에 있는 이 신경세포는 우리가 새로운 걸 학습하고 무언가를 배우고 그걸 습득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세포입니다. 이 새로운 신경세포를 더 많이 늘리게 도와주고 운동이 끝나고 학습을 할 경우에는 이 신경세포 간의 연결이 훨씬 더 촉진이 되어서 학습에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험생부터 일을 하는 직장인들, 운동을 하시고 난 후에 공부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큰 효과와 집중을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저 또한 운동이 끝나고 집에 가서 책을 읽으면 뭔가 책이 굉장히 잘 읽히고 두뇌 회전이 빨리 돌아가는 것 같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가 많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기억력과 실행 능력을 훨씬 더 강화시켜줍니다. 근데 규칙적인 운동은 우리 뇌에 있는 기억력과 더불어서 무언가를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 더불어 인지 능력까지 끌어올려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치매가 걸린 어르신분들은 주기적으로 요양사 혹은 뭐 물리치료사 이런 분들이 운동을 계속 꾸준하게 도와드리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이 육체적인 운동은 확실히 우리 삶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 운동은 복리랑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처음에 한 달, 두 달 운동을 한다고 해서 이 운동 효과를 곧바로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꾸준하게 하셔야 됩니다. 저 또한 이게 몸에 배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이게 몸에 배고 나니까 운동을 안 가면 오히려 몸이 찌뿌둥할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하는 건 꾸준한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하기 싫은 날도 물론 있겠죠. 여러분도 운동하기 싫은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차근차근 한 개씩 먼저 해보자고요. 첫 번째로 양말부터 신어보고, 양말을 신은 다음에 운동복을 입어보고, 운동복을 입은 다음에 신발을 신고 현관문 밖으로 나서는, 거기까지 하게 되면은 거기서부터 여러분의 운동, 긍정적인 정신 건강과 육체 건강이 시작될 겁니다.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